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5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5종과 무명 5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산반복색 칠보산입니다. 분홍색 복색화가 정말 예쁩니다. 종자목이고요. 신화 화려하게 산반무늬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2번은 7호 화영소심 일란소입니다. 7호 화영소심 중에서도 어떠미 품종이지요. 작지만 전체적으로 작상태 아주 좋네요. 종자목입니다. 3번은 중투화소심입니다. 모척은 중투무늬가 없습니다. 하지만 신화는 중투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한 신화 하나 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입실하여 배양해서 예쁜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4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두화 색설입니다. 하트 모양으로 색설 모양이 아주 예쁩니다. 각종 전시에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전체적으로 짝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5번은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중앙무늬 아주 좋습니다. 짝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네요. 6번은 주금두화입니다. 엽상 빳빳한 힘이 있고요. 진독의 엽성으로 짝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쁘게 개화시켜 보십시오. 7번은 입변 산반입니다. 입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신화 예쁘게 산반무늬 발현시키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8번은 원판항아 원명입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배양해서 예쁜 원판항아 개화시켜 보십시오. 9번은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상작이고요. 빳빳한 힘이 있습니다. 한두 촉 정도 올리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무명 입변 사피입니다. 쫌쫌한 녹점들 아주 좋습니다. 사피무늬 입장마다 발현이 잘 되었습니다. 또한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1번부터 치수, 벌법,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칠보산입니다. 칠보산은 산반 복색화이고요. 분홍색 복색화 예쁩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고요. 산반무늬 화려하게 뽐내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1.5에 0.85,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산반복색화 칠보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보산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단단한 갈색 뿌리이고요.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산반복색 칠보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일란소입니다. 일란소는 7호 하형소심입니다. 7호 하형소심 분야에서 상위권에 드는 품종이고요. 전시에서도 수상경작 화려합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이지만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좋네요. 두 촉입니다. 치수는 11에 0.8, 금액은 9만원입니다. 하영 7옥 소심 일란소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일란소 뿌리입니다. 뿌리 긴 뿌리 4가닥입니다. 또한 새로운 뿌리 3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은 작은 종자목입니다. 작 상태 깔끔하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중투화 소심입니다. 엽성이 진녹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모촉은 현재 중투문이 발현이 안 되었고요. 그리고 모촉 환입장에 잇끝 하나 잘린 게 있습니다. 신화는 중앙문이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중투화 소심 꽃사진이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중투화소심이 어떻게 꽃이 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배양 상태에 따라서 꽃이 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양을 잘 해보십시오. 내초옥입니다. 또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각각 한 가닥씩 잘 내리고 있고요. 한 촉은 화려하게 중화무늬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또 한 촉은 살짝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8에 0.75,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중투화소심 입실하여 배양해서 멋지게 꼭 개화시켜 보십시오. 중투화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탄화현상이 약간 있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하나는 조금 컸고요. 하나는 지금 현재 크고 있는데요. 신화에 각각 뿌리 한 가닥씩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엽성은 촉은 이끝 하나 잘린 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신화는 중투무늬 화려하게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중투화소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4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도화색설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으로 작 상태 건강하고요. 어디 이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정말 좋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1.0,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원앵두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두화색설 원앵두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중앙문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변이 좋고요. 색대비 또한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종자성이 좋고요. 새초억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9에 1.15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네요. 금액은 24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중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중앙무늬 좋고요. 색대비 좋네요. 무명 입변 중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주금두화입니다. 엽성이 힘이 있습니다. 빳빳하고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또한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 상태 정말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건강합니다. 두초옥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양쪽으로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1.0, 금액은 25만원입니다. 무명 주금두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쁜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주금두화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또한 신화눈 두 개 양쪽으로 움트고 있네요. 벌브 주위 깨끗하고 좋습니다. 신화눈 두 개 촉수 올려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엽성은 빳빳하니 힘이 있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까랑까랑하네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주금두화 배양해서 예쁜 주금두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7번은 입변 3반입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그리고 산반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끌고 놓은 산반무늬 아주 좋네요. 전진 한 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는 화려하게 산반무늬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치수는 22에 0.8, 금액은 6만원입니다. 입변 3반 촉수 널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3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아주 건강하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또 한 가닥 살짝 내려오려고 하고 있네요. 엽성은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신화 산반무늬 화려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입변 3반 촉수 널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원명입니다. 원명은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원판 항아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깨끗하네요. 총 5촉입니다. 또한 신화 5촉 성장 중에 있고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7, 금액은 27만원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은데요. 뿌리가 조금 짧아서 그리고 모촉에 뿌리 미흡하여 가격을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원판 항아 원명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원명 뿌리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습니다. 길다란 뿌리 한 가닥 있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다소 모주 뿌리는 약하지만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네요. 그리고 신화가 현재 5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뿌리들 잘 내리고 있고요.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엽성 괜찮고요. 원판 항아 원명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천불소입니다. 천불소는 홍화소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홍화소심이고요. 현재 작은 상작입니다. 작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좋습니다. 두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3에 1.0, 금액은 21만원입니다. 현재 작이 아주 좋고요. 벌버 실했어요. 촉수 한 두 촉 더 받으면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천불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좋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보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홍화소심 천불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엽성 두텁고요. 그리고 배골이 깊습니다. 전체적으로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쫌쫌한 녹점들 아주 좋네요. 작 상태 좋습니다. 네 촉입니다. 또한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25에 0.95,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사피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탄화현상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뿌리 단단합니다. 또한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신화 두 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양쪽으로 신화 두 촉 받아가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또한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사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명사피 배양해 보십시오. 5월 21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